시편 34편. 나 순간마다 하나님을 찬양하리라. 숨이 턱에 차도록 주님을 찬양하리라. 내가 늘 하나님과 함께 살고 숨쉬니 지금 곤경에 처한 너희여 이 말을 듣고 기뻐하여라. 나와 함께 이 소식을 널리 전하고 주님의 말씀 함께 외치자. 하나님께서 저만치 달려나와 나를 맞아주시고 불안과 두려움에서 나를 구해주셨다. 그분을 우러러 보아라. 너의 그 밝고 따스한 미소로 너의 감정을 그분께 숨기지 마라. 내가 절망에서 부르짖을 때 하나님께서 나를 궁지에서 빼내주셨다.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의 천사가 우리를 둘러 진치고 보호한다. 너희 입을 벌려 맛보고 너희 눈을 활짝 떠서 보아라. 하나님이 얼마나 좋은 분이신지. 그분께 피하는 너희는 복이 있다. 가장 귀한 것을 바라거든 하나님을 예배하여라. 예배할 때 그분의 온갖 선하심에 이르는 문이 열린다. 굶주린 젊은 사자들은 먹이를 찾아 헤매지만 하나님을 찾는 이들은 하나님으로 배 부르리라. 아이들아, 와서 귀 기울여 들어라. 너희에게 하나님 예배하는 법을 가르쳐 주리라. 인생을 즐겁게 살기를 바라는 자 누구냐? 날마다 좋은 일이 끊이지 않기를 바라느냐? 너의 혀를 지켜 불경죄를 피하고 너의 입으로 거짓말이 새 나가지 않게 하여라. 죄를 버리고 선한 일을 행하여라. 평화를 꼭 붙들어 떠나지 않게 하여라. 하나님께서는 자기 벗들에게 눈을 떼지 않으시고 그분의 귀는 온갖 탄식과 신음을 놓치지 않는다. 하나님께서 반역자들을 참지 않으시고 무리 중에서 그들을 도려내시리라. 도움을 구하며 부르짖느니 있느냐. 하나님께서 귀 기울여 들으시고 구하시리라. 너의 마음이 상할 때 하나님이 거기 계시고 너가 낙심할 때 그분이 도우셔서 숨쉬게 하시리라. 주님의 백성들이 자주 곤경에 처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그들과 늘 함께 하신다. 그분은 너의 모든 뼈를 지켜주시는 경호원이시니 손가락 하나 부러지지 않는다. 악인은 자신을 서서히 죽이는 자니 선한 이들을 미워하며 인생을 소모하는 까닭이다. 하나님께서 노예의 몸값을 치러 자유를 주시니 그분께 피하는 이는 누구도 손해를 입지 않는다. 아멘.
오늘은 시편 34편 말씀을 함께 묵상하였습니다. 오늘 시편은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한 개인의 감사에 대한 고백이 다른 이들을 향해 하나님 앞으로 나아올 것을 권면하며 지혜로 훈계하는 내용을 함께 담고 있습니다. 그런데 시편 34편의 표제어가 보여주듯이 지금 다윗의 상황은 그렇게 감사할 상황은 아닙니다. 다윗이 아비멜렉 앞에서 미친 척하고 쫓겨나 간신히 아둘람 굴로 피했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다윗의 가족과 환난당한 자, 빚진 자, 원통한 자들 400여 명이 다윗에게로 몰려왔고 다윗은 그들의 지도자가 되었습니다. 이것이 오늘 시편의 배경입니다. 이런 상황에 다윗은 놀랍게도 하나님을 언제나 송축하겠다는 확신으로 시를 시작합니다. 그것은 비록 자신이 미친 채 하였지만 가드왕 아기스 앞에서 죽임을 당하지 않고 쫓겨났다는 사실, 그 이면에서 일하고 계신 하나님을 신뢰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어서 다윗은 자신의 경험에 비추어서 다른 이들에게 하나님을 의뢰하고 경외하는 자는 부족함이 없다고 교훈하고 있습니다. 오늘 시편을 묵상하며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는 것이며 그래서 하나님께 피하는 것이고 거기에서 평안을 누리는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나의 현실이 곤고하고 힘든 상황을 만나 지칠 때에도, 사람으로 괴롭고 과중한 업무나 스트레스로 지칠 때에도, 또는 돈 문제나 건강으로 인하여 마음이 상할 때에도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의 선하심을 찬송하며 하나님을 찾는 자는 부족함이 없게 하신다는 것을 오늘도 경험하시는 복된 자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해 엄마.